이제 중삼이라는 이름보다는 예비고일이 더 어울리는 중삼 겨울방학이 왔습니다. 지금 이맘때쯤이면 수학 선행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고민이 많은 시기일 겁니다. 저도 그렇고 많은 학생들이 이 시기쯤 되면 진도를 얼마나 빼야 되느냐, 또는 어떤 학원을 가야 되느냐, 어떤 인간 강사님의 커리를 타야 되느냐, 어떤 문제집이 좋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을 텐데, 근데 결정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빠뜨리고 있는 공부가 있어서 오늘 저희 수학연구원님과 함께 중삼 겨울방학 시기에 여러분들이 꼭 공부를 해야 되는 수학 공부가 뭔지, 안 하면 큰일 나는 이 공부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중삼 친구들 이번 겨울방학 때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수학 뭘 공부해야 됩니까?
음. 바로 중학교 도형 총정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딱 듣자마자 잉?
음,
하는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그죠?
웬 갑자기 중학교 도형 총정리?
음,
이럴 텐데요. 보통은 이제 많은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올라가니까 선행을 얼마나 빼야 되나, 선행을 어떤 교재로 해야 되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는데 이 중학교 도형은 진짜 거들떠보지도 않고 그냥 생각도 안 하고 넘어갔거든요.
그치. 음, 음,
근데 이게 실제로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학생들의 정말 발목을 빈번하게 잡는 되게 킬러 요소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어떻게 보면 선행도 아니고 후행인 거잖아요.
음.
중학교 때 배운 걸 다시 공부해라 라는 건데, 시험에 나오는 거면 어차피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또 배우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는데, 실제로 고등학교 선배들이 중학교 도형 공부를 안 해서 큰일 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나요?
음. 네, 이거를 실제 문제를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준비한 두 가지 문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나오는 그런 문제들이거든요.
음.
수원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음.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정육면체의 부피를 알아야 풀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문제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원뿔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에 겉넓이를 구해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음. 음. 음.
근데 이 문제들이 어느 단원에 속해 있느냐.
음.
첫 번째 문제는 지수 단원에 나오는 문제고요. 두 번째 문제는 삼각함수 단원에 나오는 문제예요.
어. 어.
그럼 지수 단원이랑 삼각함수 단원을 생각을 했을 때 어떤 내용들이 나올까요?
음. 음.
지수 법칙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렇죠.
삼각함수도 삼각함수 공식들이 나올 거예요.
네.
그 내용, 그 개념에서 어느 곳에서도 이 정육면체의 부피라던가 원뿔의 겉넓이를 갖춰주지 않아요.
음.
그렇지만 이렇게 떡하니 문제에 나오는 거죠.
음.
그리고 이게 실제로 시험 문제에도 출제가 됩니다.
음.
그래서 총정리를 안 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음.
원뿔의 겉넓이 공식 완전 까먹었는데? 라고 하면서 이 문제를 틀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음. 학생들이 생각하기에는 어, 이건 시험 범위도 아닌데 문제가 출제됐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출제하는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중학교 때 충분히 공부를 하고 올라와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문제를 출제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수업 열심히 듣는다고 해도 이 원뿔의 겉넓이 공식도 안 가르쳐주고 부피 구하는 공식도 안 가르쳐주면 열심히 성실히 고등학교 올라가서 공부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시험 문제를 맞출 수 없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할 것 같은데, 이번 겨울방학 때 우리 예비고일 학생들이 이걸 어떻게 대비를 하면 좋을까요?
네, 잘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선생님들이 왜 이 문제를 내냐라고 했을 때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막 골탕 먹이려고 이렇게 문제를 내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수학 교육과정을 생각을 해보면 나선형 교육과정이라고 해서 앞에서 배운 내용들은 이미 너네가 알고 있을 것이다 라고 간주를 하고 문제를 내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초등학교 때 사칙연산을 배웠어요.
그치.
근데 삼각함수를 가르쳐주면서 사칙연산을 다시 가르쳐주지는 않잖아요.
아, 그치.
당연히 어, 너네 사칙연산 옛날에 배웠잖아. 할 수 있지?
음.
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내듯이 이 중학교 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음.
여러분들이 이미 알 것이라고 간주를 하고 문제를 내는 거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들을 탓할 건 아니고요.
음.
여러분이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아까 처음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중학교 삼 학년 전체 내용 중에서 도형 내용들을 쭉쭉쭉쭉 뽑아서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음. 음. 중학교 도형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칙 연산과 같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지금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데, 고등학교 선행하기도 바쁜데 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런 문제가 출제될 때마다 좀 보충을 하는 방식으로 하면 안 될까요?
음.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냥 임시방편이고 그냥 결론부터 얘기하면 운에 맡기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지수에서 누가 정육면체의 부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겠어요?
음.
갑자기 삼각함수에서 선생님이 원뿔의 겉넓이를 낼 거라고 상, 상상을 못 했겠죠. 이런 것처럼 시험에서 어떤 단원이 어떤 공식이 나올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쵸. 음.
그래서 내가 어, 원뿔의 겉넓이 이번에 문제에 나왔으니까 공부했어. 나 발췌했고 그때그때 보충을 하면 돼 라고 생각을 했어도 실제 시험에서는 원뿔의 부피가 나온다거나 이랬을 때는 시험인데 문제를 못 풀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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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시험 점수 하나하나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거를 운에 맡기는 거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
음.
전체적으로 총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이게 가능해서 여러분한테 지금 총정리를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음.
중학교 삼 학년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한 학기 안에서 뭐 한두 단원 정도가 도형 내용이거든요.
네.
그거를 삼 년치를 전체 뽑아도 한 학기 내용보다 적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정리를 하는 게 안전하기도 하고 이제 운에 맡기지 않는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총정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음. 총정리도 좋은데 좀 바쁘잖아요 지금.
네. 음, 음.
근데 이미 우리 학생들이 중학교 삼 년 동안 공부를 했던 부분이고, 뭐 가로 곱하기 세로 이런 뭐 도형에 관련된 기본적인 지식들 웬만큼 알고 있죠?
그죠. 그죠?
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나요?
네, 그래서 이거는 최종 상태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음.
여러분의 이제 고등학교 올라갈 때 최종 상태, 머리를 이제 묘사를 해보면 선행도 당연히 되어 있어야겠지만 이 도형에 대해서는 이 개념 공식이 다 어디다 가져다 쓰는지를 이제 다 머리에 탑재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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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까지 가는 방식은 학생마다 좀 다를 수가 있겠죠.
음.
만약에 어떤 학생이 어, 나는 진짜 중학교 도형 너무 열심히 공부하고 진짜 모든 게 빠짐없이 다 기억이 난다. 그래서 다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학생은 진짜 뭐 가끔 기억이 희미한 것만 발췌해서 해도 되긴 해요.
음. 음. 음.
근데 이런 학생들이 전체 중에 얼마나 될까요?
음.
많지 않겠죠.
음. 그렇지.
이제 이십 퍼센트? 뭐 많이 잡아야 삼십 퍼센트?
그렇죠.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라면 대부분은 이 총정리가 필요하다. 거의 기억이 안 나거나 되게 한 오십 퍼센트도 기억이 안 나는 그런 학생들이 대부분일 거기 때문에 총정리를 반드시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럼 총정리 중요한 건 이제 알겠고 해야 된다는 것도 알겠어요. 음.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근데 이 방법을 여러분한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려면 사실 수학의 코드를 알고 계시고 그걸 이제 들었어야 이제 방법이 쭈루룩 나오는데 일단은 그것까지 다 설명을 하기엔 시간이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딱 여러분이 적용할 수 있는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음.
첫 번째는 그 도형의 뭐 개념이나 공식들이 쭈루룩 나올 거예요.
음.
그거에 대해서 가져다 쓰기 관점으로 정리를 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뿔의 겉넓이가 딱 나왔어요.
음.
어, 이거를 내가 실제 문제에 나온다고 했을 때 어떤 상황에서 내가 이걸 가져다 쓰게 될까를 이제 생각을 해보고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원뿔의 겉넓이 같은 경우에는 어, 원뿔이 나왔어. 거기서 겉넓이를 구하래. 아, 그럴 때 가져다 쓰겠지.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하는 겁니다.
음.
두 번째는 이 정리에서 끝나면 안 되고 이걸 반드시 실제 문제에서 써봐야 되거든요.
음.
그 써보는 게 뭐 공식을 익숙하게 함도 있지만 문제를 풀다 보면 겉넓이를 주고 높이를 안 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음. 네. 음.
겉넓이를 주고 뭐 반지름의 길이를 안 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음.
이런 것처럼 내가 처음에는 아, 반지름의 길이랑 높이를 줬을 때 겉넓이를 구할 거야 라고만 정리를 했지만 실제 문제에 갔을 때는 조금 조건이 바뀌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실제로 풀어보면서 앞에 정리했던 내용들을 업데이트를 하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꼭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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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 번째 정리하기, 두 번째는 실제로 가져다 써보면서 업데이트를 하기.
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여러분들 이제 뭐 벌써 도형 얘기 나오고 뭐 넓이, 부피 막 얘기 나오니까 머리 아프실 것 같은데, 이 말씀하신 가져다 쓰기에 관련된 내용을 오늘 다 길게 설명드리진 못했지만 저 유튜브 채널 가서 스터디코드 가져다 쓰기, 스터디코드 수학 검색해 보시면 관련된 내용들 많이 있으니까 그거 먼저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겠어. 근데 이제 우리 고등학교 올라가는 중삼 친구들 교과서 다 버렸거든요. <laughs> 일, 이, 삼 학년 때 문제집 남겨둔 학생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근데 그거 책이 있어요. 공부를 하는데 이미 다 버린 거면 틀린 건가요?
음.
또 아니면 교과서를 삼 년치를 사야 되나요?
그죠. 이제 보통은 뭐 중학교 삼 학년 마지막 수업 끝나면 책을 다 갖다 버렸겠죠.
버려야지.
그죠?
음.
네. 그걸 가지고 있을 이유는 없으니까.
음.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오히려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다 정리를 해놓은 게 있어요.
어.
중학교 도형을 총정리한 인강이 있고요.
음.
시중에도 중학교 때 이제 도형 부분만 쏙쏙쏙 뽑아서 정리를 해놓은 교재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한 권 아니면 인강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한 열 강 내외 정도 되니까 그것만 딱 정리를 하고 그 교재로, 그 인강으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여기 관련해서 우리 연구원님께서 전에 직접 서점에 가셔가지고 어떤 책으로 공부를 하면 되는지 찾아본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이 수학 선행만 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 뒤로 미뤄두다가 큰 코 다친 이유가 사실 수학 선행이 더 중요하다라는 인식 때문이거든요.
그죠. 음, 음.
근데 그걸 공부하기도 지금 바빠.
음.
공부할 게 너무 많아.
음.
근데 이거 한다고 시간을 쓰면 정작 중요한 그걸 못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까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이게 오래 걸리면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음.
여러분들이 이제 정규교육 과정을 밟았다면 도형에서 시간을 오래 쓰시면 안 돼요. 이 내용들이 이렇게 막 적분 이런 것처럼 정-, 증명 과정이 복잡한 것도 아니고 내용이 단순해서 일단 이제 오래 걸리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음.
그리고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정리를 해놓지 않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일, 고이 때 시험에서 언제 어디서 이 문제가 갑자기 튀어나올지 모르는 거거든요.
음. 음.
갑자기 뭐 정육면체, 정, 원기둥, 원뿔 뭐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당황하는 것보다 지금 겨울방학, 지금이 사실 제일 여유가 있을 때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비고일 겨울방학.
음.
이때 정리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뭐 우선순위로 두면 뭐 선행보다 덜 중요한 거 아니냐? 아니다. 그냥 거의 똑같은 비중으로 중요하다 생각하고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아, 이 영상을 보는 시점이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본격적으로 선행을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을 본 학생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일, 이 주 정도 바짝 한 다음에 선행 진도 나가셔도 늦지 않으니까.
이거 하시면 되죠.
요거 근데 대신 다른 학생들이 안 하잖아요. 다른 학생들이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빨리 하면 그만큼 고등학교 올라가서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거니까 어 빨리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후딱 하신 다음에 본격적인 선행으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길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마지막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학교 삼 학년에서 고등학교로 올라가는 이 겨울방학, 지금 이 시점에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과목, 그것이 바로 중학도형 총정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당장은 별로 안 중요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올라간 선배들이 내신 시험에서 그리고 수능에서 갑자기 이 도형 공식들을 맞닥뜨렸을 때 발목 잡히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불행한 미래를 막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은 반드시 중학교 도형 총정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음.
선행만 해도 머리가 아픈데 이거 꼭 해야 되냐 계속 이제 꽁얼꽁얼 하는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음.
뭐 진짜 딱 한 번만 제대로 정리하면 끝나거든요. 이게 계속 막 이어지는 공부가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냥 진짜 일, 이 주 딱 이번 겨울방학 때 끝내고 다시는 안 본다.
음.
대신 나는 고일, 이 때 이것 때문에 막 찜찜하고 불안할 일이 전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투자 못할 시간이 절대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꼭 이거를 공부를 하고 가시길 바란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지금 예비 고일 아주 정신 없을 겁니다. 해야 될 공부 너무 많고 불안하고 이, 이것만 하면 될까라는 걱정들도 머릿속으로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 바쁘잖아. 근데 생각해봐요. 고등학교 올라가면 더 바빠요.
그럼요.
고이, 고삼 되면 더 바빠. 그때 돼서 어, 나 그때 저 두 사람이 얘기했던 도형 대충 하고 넘어왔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내 수학 점수가 이 모양이네. 이런 후회를 하면 그때는 더 조급해서 제대로 못합니다.
그죠.
지금 여유가 있을 때 그때 조금 이제 시간을 잡고 공부를 하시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정말 남들이 힘들어할 때, 시험에 안 배운 게 막 나오냐라고 당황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당황하지 않고 앞서 나갈 수 있으니까 이번 겨울방학 때 꼭 이 도형 잡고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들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예비고일 시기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다른 과목들의 공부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